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툰드라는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강력함과 정밀함을 자랑합니다. 이번 모델은 성능과 스타일, 기술력에서 모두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더 넓고 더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라이트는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강인한 본넷 라인과 넓은 휠 아치는 오프로드 주행을 염두에 둔 설계를 보여주며 고급 trim에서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 장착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툰드라는 차세대 플랫폼인 티엔지에이에프 구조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이전보다 가벼우면서도 훨씬 더 강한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Powertrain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브이식스 터보 엔진을 탑재하며 최상위 모델에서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놀라운 연비 효율과 동시에 강력한 토크를 제공해 트레일러 견인이나 무거운 짐 운반 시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토요타는 이번 툰드라에 최신 십 단 자동 변속기를 장착해 보다 부드럽고 정확한 변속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인테리어가 맞이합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터치스크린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과 토요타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 중에도 최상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고급 trim에서는 가죽 시트, 나무 인테리어 trim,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되어 고급 세단 못지않은 느낌을 줍니다. 실내 공간은 매우 넓고 뒷좌석도 성인이 편하게 탈 수 있는 수준으로 여유롭습니다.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실용적인 트럭으로서의 역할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툰드라는 주행 보조 시스템에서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장착되어 보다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트레일러를 연결할 때 도움을 주는 토요타의 트레일러 백업 가이드 시스템도 개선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초보자도 쉽게 트레일러를 후진하거나 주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프로드 주행 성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TRD Pro 모델은 전용 서스펜션과 underbody 보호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험한 지형에서도 높은 traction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사륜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특히 Multi-Terrain Select 기능은 진흙, 모래, 눈 등 다양한 지형에서 최적화된 설정을 자동으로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도 탁월한 정숙성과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흡음재와 서스펜션, 튜닝 덕분입니다. 연비는 이전 모델 대비 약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특히 강점을 보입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 기준 약 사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TRD Pro 모델은 약 칠만 달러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해졌습니다. 전통적인 블랙, 화이트 외에도 새로운 메탈릭 레드와 샌드 베이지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휀더와 도어 하단에 장착된 강인한 몰딩은 오프로드 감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시트 포지션은 이전보다 더 높아져 전방 시야가 넓고 운전이 훨씬 수월합니다. 운전자 중심의 설계로 버튼 배치, 스티어링 휠 디자인 모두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툰드라는 상업용과 레저용, 가족용으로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픽업입니다. 토요타의 내구성과 신뢰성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트렌드를 적극 반영했습니다. 이번 툰드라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진정한 프리미엄 아웃도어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툰드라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가 궁금하시다.